오, 여기 고부장 아닌 것 같다.
그니까요. 가부장님 스타일이네.
오.
야, 와, 저런 것들이.
일찍 오셨네요.
오롱 씨 왔어요?
오, hi hi.
근데 오롱 씨는 온다고 했다가 안 온다고 했다가 아주 지 맘대로네.
약속이 취소돼서요.
아이, 대리님 또 그러신다. 그럴 수도 있죠. 오롱 씨는 일 잘하니까 괜찮아. 예, 누구하고는 다르게. <clears throat>
고남 씨는 여기 왜 왔어요? 아, 오롱 씨 매니저 해주려고 왔구나.
오늘은 제가 오롱씨 캐디입니다.
오롱 씨가 영광이야, 영광. 이제 프로 골프와 캐디를 다 해주네.
다들 왔어?
<laughs>
오늘 멋진 경기 기대할게. 오늘 필드 왔으니까 실력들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.
저 부장님.
저 혹시 오늘 핸디 없이 진행하면 어떨까요?
네, 맞아요. 아, 오롱 씨가 초보라고 해도 고남 씨한테 레슨까지 받았고, 저번에 홀인원도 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 오롱씨는 아직 완전한 초보자입니다. 이번이 첫 필드고요.
뭐 우리는 뭐 필드 많이 나와봤나?
맞아, 뭐 우리도 스크린 가봤지 뭐 필드 거의 처음이지 뭘.
네, 핸디 없이 가시죠.
오롱씨.
괜찮아요. 정정당당하게 붙어봐요.
오, 패기가 넘치는구만. 그럼 그렇게 할까? 콜?
아, 괜찮아요, 괜찮아. 괜찮아. 응. 저만 믿으세요. 아, 왜 저기 저기로 가냐. <coughs> 죄송합니다. 사례가 들려서.
오, good shot! 이야, 제법인걸?
잘 쳤어요.
나이스 샷. 저희 먼저 가볼게요.
예, 천천히 이동하세요. 예.
네. 아이고, 이걸 어쩌나.
아, 이걸 어떻게 쳐, 이걸.
왜 그러세요?
어? 이거 왜...
아까 공이 떨어진 위치가 여기가 아니었는데요. 혹시 이 공 옮기신 거 아닙니까?
무슨 소리야, 고남씨. 참나 어이가 없네.
아니, 생사람 잡지 마. 아, 자기한테 불리하다고 그렇게 우기면 안 되지. 응?
아니, 이렇게 비신사적으로.
아니에요, 고남 씨. 대리님이랑 주임님이 이런 짓을 하셨을 리가 없어요.
<clears throat> 아, 나이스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유, 뭐, 어렵지, 어렵지. 여기 오롱씨 공이 벙커에 빠졌네. 아우, 어떡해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예, 나쁘지 않아요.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. 그래, 그래. 아.
오롱 씨, 다른 사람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우린 우리만의 골프를 하면 됩니다.
우리만의 골. 알았어요. 안 돼!
<laughs>
아이고.
아, 나 진짜.
어떡해. 이거 봐. 아, 그래.
아, 이게 치기 전에 막 뭐 얘기 막 길게 하면 안 된다, 이거.
그러니까. 아, 저거 봐. 이렇게 붕덩. 숨 참고 러브 타임.
못 치면 어떡하지? 러브온그린.
어우, 그럴 필요 없는데.
아, 오롱씨 그거 쳐도 꼴찌야.
치는 거야 선수 자유지.
네, 한번 쳐보겠습니다.
치면 벌타 있어요.
알고 있어요.
할 수 있겠어요?
힘 닿는 데까지는 해봐야죠.